안녕하세요. 저 오늘 포켓몬빵을 했어요.
아, 두 개 하나씩이니까 뭐.
마스크 어디다 놨어?
그리고 아까 책이었는데 한번
엄마 마스크 갖다 놓고 갖다 줄까? 네, 다행이네요. 아니 그것도 손 들었다고 했다가 몇 개 더 들어가지고 알려고 올 뻔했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밖에는 되게 시원해.
이렇게
시우 너 오늘 말 잘 들어야 된다.
지금 뜯으면서 이거 찍을래? 아니면 나중에 찍을래?
찍고 있는데?
아, 찍고 있네 벌써. 야, 그렇게 뜯으면 어떡해.
감사합니다.
어, 빵 망가지겠다.
아니, 띠부실 있고 빵을
어제 시수 말했어? 우리 핸드폰
어, 싫어했어.
아빠 내 거는 어디 갔어?
이거 시원이 거야.
그래서 띠부실은 나한테 줘야 돼?
어, 이게 엄청 맛있어.
어, 맞아. 엄마 한 입 먹어봐. 아, 이거 커피 맛이야.
아니, 초코 맛이야.
초코 커피. 띠부실.
아빠 해줄게, 아빠 해줄게.
오빠 시원이 뜯지 말라 그래. 시원이 밑에 그거 먹으라 그래 그냥.
이거 냄새고.
젤리 젤리 젤리.
냄새고 나왔습니다. 냄새고.
젤리.
너도 한 입.
이제 점점 이렇게 이렇게 파는구나.
아, 이거 오빠 준다고? 어, 이제 시원이 젤리하고. 아빠 찔.
오빠 하나만 샀어도 딱 맞네. 우리는 한 명은 젤리, 한 명은.
나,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마트는 이런 식으로 오는 건가? 원래 딴 데는 안 그러잖아.
아, 와우, 와우, 와우.
아니야, 들어와.
마트만 아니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야.
아, 요새 이런 식으로 하나 봐.
어, 갑자기?
어, 서울도 이런 데 꽤 있어.
서울은 안 그러잖아.
왜냐면 허니버터 집 때도 이랬어.
아, 그건 알아. 어.
아, 아, 와우, 와우, 와우,
먹고 먹고.
저 여자는
엄마 먹어 일단. 아, 고스가 있네. 여기서 갸라도스나 피카츄는 있는데.
그래서 한 사람당, 오빠 한 사람당 하나만, 오빠, 듣고 있어요.
한 사람당.
한 사람당 하나 된다 그래가지고, 그게 직원분이 우리 빨리 가서 같이 사라고 해가지고 갔다 온 거야.
아,
<laughs> 그냥 여기 두고.
엄마, 설마 내 아들.
마스크 엄마가 어차피 차에 있어. 오빠한테 이것 좀 해줘봐. 마스크 좀 갖고 올게.
알았어.
마스크, 아니, 새 거 가져올까, 엄마가? 새 거 마스크 가져올까? 좋아?
시율아 왜 뜯어줬어요?
아니, 같이 먹으면 돼. 아니, 같이 먹으면 돼. 어, 콜? 콜. 콜. 코인은 이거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자, 시원이. 이렇게.
네, 네, 맞아. 네, 네, 네.
먹어, 시원이 먹어, 시원이 먹어, 시원이 먹어. 여기다 나 그럼 안 먹을 거면 여기다. 나 그래도 하나는 시원이가 좋아하는 거네.
음,
왜?
맛있어. 야, 우리 빵을 지금 얼마나 먹는 거야, 지금. 우리 빵 시켜놓고 또 빵 먹네. 넌 이 빵 안 먹었으니까 이 빵 먹어, 알았어?
빵 먹었는데? 소세지 빵 먹었는데.
아, 너 소시지 빵 먹었어? 너 진짜 이번에 말 잘 들어, 이제.
세 개나 샀다, 시우라.
지방이 그래도 많이 들어있는 거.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덜 치열한 거겠지.
아니야, 자기야. 다 지금 전국 지금 포켓몬 난리야.
아, 그건 나도 아는데. 아까 우리 가져 나오는데 한 발 늦었다 이러더라고.
음.
그것도 오빠 안 준다고 하는 거 그냥 달라고 했어. 이거 또 왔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두 개 가져온 거야. 또 만약에 둘이 갔으면 하나밖에 못 했어. 엄마가 또 해결해줬네, 시율이. 알아? 엄마 말 들었어? 엄마 말 들었어?
야, 아.
아, 아빠 좀만.
시율아 여기다 놓지 말고 여기다 놔.
맛있지?
이게 진짜 맛있네.
이거 꼬리 더 먹을 거야. 꼬리 마.
먹어. 응, 먹어, 먹어.
아, 꼬리 먹어.
알았어.
꿀 먹어.
14번이랑 82, 80,
꿀 먹어야.
아니, 엄마 안 먹어도 돼, 엄마 안 먹어도 돼.
81번.
꿀 먹어, 꿀 먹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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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럼 시원이 먼저 먹고.
얘네 안 좋은 애들이야?
아니? 그렇게 안 좋진 않고, 체중 지나면 좋고, 체중 지나도 안 좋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아는데, 얘 체중 지나면, 얘 라플레시아 아니면 그,
이거 꿀이 제일 맛있다? 꿀이 더 맛있다?
라플레시아 아니면 그 개로 진화하는 그, 아, 걔 누구지?
아주 그냥 자기야. 앞에서 구할 수 있는 걸 아주 그냥 또 척하고 어디 갔다 올 뻔했네. 6,000원 쓰고.
아, 어쨌든.
저기. 그다음 여기서 10km 가야 됐어. 근데 둘이 협의 봐서 5km씩 가서 중간에서 만나자고. 부여에서 5km 뭐 금방이니까.
이거 한번 바꿔볼까? 요거, 요거? 어? 아빠? 아빠?
엄마,
아빠, 이거 바꿔볼까?
응?
이거 이렇게 바꿔볼까?
아니, 걔도 이게 4,000원짜리 산 건가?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이렇게 이런 걸 산 건가? 6,000원이라는 건 거야?
어.
설마 1,000원짜리 하나를 6,000원에 판다고?
이거 밑에 거까지 해서.
그치?
어.
이게 맛있어서 그래. 이거랑 이거랑. 엄마 솔직히 이거 맛으로는 10,000원 돼.
뭐가 맛으로 10,000원이래.
이거 맛 엄청 맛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1,500원이면 엄청 싸게 파는 거지. 그러면 이거 엄청 맛있는데.
그냥 그렇게 먹어 먹지 마, 이제.
멘티코 이렇게 나왔습니다. 집에서는 피카츄도 있고 라이츄도 있고 가마도
삼립은 아주 그냥
이거 얼마인지 봐봐야겠다.
이걸로 일어서겠어, 오빠? 삼립.
가격 얼마?
지금 주식이 지금 거의 50% 올랐어.
어?
일어섰어 이미. 근데 자기야, 일어서는 정도가 아니라 삼립은 지금 국내 1위잖아
시원하, 시원하.
아빠 강지민 씨 누구야?
자기야. 자기야, 삼립이 어딘지 알아?
아빠 잠깐만.
삼립? 뭐? 삼립 호빵 아니야?
그러니까 회사 이름 뭔지 알아?
삼립? 뭔데?
SPC.
어, 그건 알아.
SPC 뭐 갖고 있어?
파리바게뜨랑.
다 갖고. 그러니까 이미 뭐 일어서는 정도가 아니라 이미
아니, 근데 SPC가 산 거 아니야, 삼립?
삼립 SPC가 삼립이잖아.
원래, 아, 원래?
어, 어.
그래서 SPC야?
아, 그만해. 하지 마. 봐. 아빠 할 거는.
요거 접시. 오, 오, 오.
여기 가족 경영인 것 같아.
음, 음,
느낌이. 이 형부랑 형부, 부인, 처제 막 이런 그런 느낌이야.
어, 어, 어. 그래 저기도 뭐 그 들어간 애도 뭐 다 뭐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이 막
엄마가 막국수는 엄청 잘 먹더니 이건 별로 안 먹네. 와, 통째로 한 입.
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나는 이시율 아빠입니다. 됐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근데 아빠 여기 빵 묻은 거 같아.
아니, 몰랐어. 왜 그래?
뭐가?
빵 묻은 거. 양말 하나 어디서 났어?
얘가 숨겼어. 이거 양말 빨리 줘. 시원이 양말 줘.
무슨 양말? 아니야, 나 안 숨겼어.
아, 어디 갔어 빨리.
싫어, 신기술 잘 봐.
이게 뭐야? 여기다 놔두면 어떡해.
아니, 아빠가 다 줬는데 왜 나한테 그래?
네가 놔둔 거를 했다가 다시 놔둔 거잖아.
시원아 뭐해?
아니, 나 이번에 나 진짜 양말 아니야.
시원이 하지 마.
난 시원아 여기 유튜브 우리 이쁜 딸 얼굴 보여주자.
네.
자, 나는 이시율 동생 최초 공개.
상처 공개 아니잖아.
아, 시원TV 없잖아.
시원TV 했잖아, 시원. 아니, 나는 이시율에서 시원TV라고 제목 있던데?
그러니까 근데 네가 직접 공개한 거 없잖아. 빨리 최초 공개. 자,
아니, 아빠 말고.
나는 이시원입니다.
나는 이시원은 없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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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안녕.
아니.
무슨 딸이?
봐봐, 봐봐. 이런
나이는 5살, 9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응.
나 탕다줘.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없어.
아, 사탕 줄게.
초코크림이 살짝 있네. 시원아, 초코 먹어볼래? 아니.
아, 빨리 빨리 시원이 감기 걸리겠다. 빨리 양말 줘, 양말.
아니, 나 진짜 안 갖고 있다고.
찾아봐. 저기 쿠션 사이에 있을 것 같은데.
신발에도 없어.
시원아.